거기에 퍼지셨다고?
됐어요.
그래. 자, 지금 십칠 번까지 해야 되는데 너희가 떠들어서 그냥 바로 좀 어려운 진도 하나 먼저 얘기할게요.
완전 맞아.
일단 오십 번에 가면 여백이 좀 있어요. 오십 번 여백. 오십 번 여백. 어, 좀만 더 설명하고 오늘 내일은 좀 연습을 시켜야지 뭐 여기서. 안 어려워요. 익숙해지면 방정식은 뭐 지나가는 아무한테나 물어봐도 다 풀어요. 그 정도로 쉬워요. 자, 먼저요. 우리가 어, 삼 차식의 방정식이 이렇게 줬어요. 어, 씨엑스 더하기 d는 영이라고, 물론 삼 차식이니까 a는 영이 아닌 삼 차 방정식이에요. 그러니까 근이 몇 개 있어야 되죠, 여러분? 딴 데 쳐다보면 되죠?
아니, 저 칠 번 보고 있었어요.
아, 나, 난 이쪽을 보는데 지금.
아, 아니에요.
난 여기다 썼는데.
사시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제 사실 아니에요. 알아요.
야, 조은서가 사실 제일 심하다.
이거의 세근을
조은서.
아,
세근을 이거 각 엄마들한테 영상 보내.
아.
지금 은서하고 윤희하고 서로 막 인성 비방하는 거.
위험하다.
보내요.
은서 어머님, 윤진이라는 아이가 은서 사시라고 욕했어요.
아,
자, 다시요. 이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식을 첫 번째 어떻게 세웠죠, 여러분? 일 번 세근 알파, 베타, 베, 알, 아, 뭐 알파. 자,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세 실근을 갖는다라는 걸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라고 쓰는 거 아시죠? 이렇게. 이게 더 중요해요, 기본적으로. 세 근이면 아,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였으니까? a였으니까 이렇게 써주는 거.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쓰는 게 나중에 보면 식이 돌아가는 건데 가장 원초적으로 중요한 내용이어서 이렇게 한번 써봐. 이해되시죠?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어, 세근을 주면 이렇게 쓸 수 있구나. 자, 이제 이해. 아, 이제 졸업도 하고 좋겠다. 서준이 언제 하지?
사 일.
사 일?
음.
아, 그럼 내일이네? 아, 월요일이구나. 아닌데? 사 일?
이월 사 일.
이월 사 일이요?
어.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 저랑 포옹하시다 우셨어요.
대박. 겨우다. 아, 진짜? 차라리 말했어.
웃어, 우셨다고?
네, 쌤이.
야, 나 왠지 알 것 같다.
왜요?
드디어 너를 보내는구나. 그동안 저 목소리 듣느라고 힘들었는데 이거 아니야? 네. 미안해, 은서야.
진짜로? 남자야 여자?
남, 아, 여자예요.
근데 왜, 왜? 네가 되게 선생님한테 막 되게 호응을 잘해줬어?
선생님 저를 좋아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막 수업 시간에 막 얌전하게 하고 막 대답 잘했어?
아니요?
쌤이 원래 애정이 많으셔.
근데 왜? 아, 그 선생님이?
저만 유독 좋아하시는 거예요.
뭔 소리야 이게 지금? 뭐 말한 거야?
여기서 우셨다고 나랑 그 포옹하다가.
울어보니까.
나 안 울었는데?
너 울었잖아.
자,
안 울었는데?
지금 은서 목소리였습니다. 은서모님. 은서 목소리. 자, 요걸 전개했을 때 바로 이렇게 하실 수 있죠, 여러분. 봐봐, 봐봐, 봐봐. 이거를 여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봐봐, 이 봐봐. x의 세제곱 마이너스다. x제곱 앞에는 누가 들어가지? 그거 전개해주면?
플러스.
그러니까 어떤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이거 얘기한 거지? 그 한마디로 플러스. 여긴 부호 플러스예요. 여긴 뭐가 들어갔지? x 앞에는?
곱.
그쵸? 두 개씩의 곱. 어, 애들이 어, 다 띄고 그냥. 자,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예요. 뭐가 들어갔죠? 세 개의 곱 들어갔죠. 이렇게. 그래서 다시 얘기할게. 원래 이제 고삼쯤 되면은 이렇게 쓰는 게 더 유리할 때가 있는데 아직은 일 학년 때는 이거에 전개된 이 형식이 더 필요할 때가 더 많아요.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그냥 이걸 전개했다 생각하지 말고 외우셔야 되고, 부호도 자꾸 내가 너희들 하다 보면 내가 느끼는 게 그거잖아. 처음에 할 때 설명할 때 알아듣고 일주일 지나면 깨끗해지고, 그래서 외우자고. 이렇게 되고. 근데 요걸 갖다가 이제 A는 정리하면 이 식과 이 식은 또 어때야 되니 얘들아? 같아야 되지 원래. 그러면 봐봐, 여기서 얘랑 얘랑 곱했다고 치면 이렇게 곱했다고 쳐볼게요. 마이너스 A, 그냥 이거 하나만 예시로 보여주고 바로 갈 거야 이제. 이 식과 x제곱의 계수니까 얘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이렇게. 이해되세요? 분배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여기에 들어올 내용이 요거잖아. 그러니까 x 앞에 계수와 얘는 어때야 돼? 두 식은 같아야 되잖아. 따라왔니? 그럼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세근의 합은 누구분의 누구야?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유도했단 말이야. 근데 유도하는 과정까지는 필요 없고 외우기를 바래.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첫 번째 외워야 될 첫 번째 삼 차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세근의 합은 얼마였죠? 방금 외우고 있죠? 감마는 외워야 돼요. 마이너스 a분의 b. 두 개씩 곱한 거야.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뭐가 됩니까? a분의 c. 자, 세, 세 개의 근의 곱 마이너스 a분의 d. 이게 어, 요 과정을 거쳐서 나온 거에서 제일 중요해, 고일 때는. 근데 점점 갈수록 이렇게 중요해질 거야, 중요도는. 지금은 이 노란색이 제일 중요해. 반드시 외우실 것.
이게 이제 고등학교 처음 배우는 거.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두 개씩 곱들의 합. 그리고 써놓으셨죠? 자, 이제 어려운 거 이제 진짜 들어갑니다. 어려운 거 들어가요. 자, 이제 그 허근에 대한 설명을 좀 할 건데, 자, 일 번 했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뭐냐면 퍼스트라고 얘기해요. 퍼스트 이제 또 명칭 바뀌어요. 퍼스트 뭐에 대한 거냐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한 허근이 오메가일 때 라고 씁시다. 요거 W 아니에요. 오메가라고 읽어요. 오메가. 요 오메가, 오메가라고 읽습니다. 오메가. 이렇게, 이렇게 써요. 오메가, 오메가, W 아니고 오메가라고 읽어요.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라고 쓰셨어요? 자, 근데 기억나? 어, 유리계수 방정식일 때 한 개의 허근을 주면 반드시 뭘 구할 수 있었죠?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실계수요. 일 플러스 i가 한 허근이야. 나머지 한 허근은 반드시 뭐였니? 다시 다시 실수 계수일 때 일 플러스 i가 한 허근이야. 나머지 한 근은 일 마이너스 i, 켤레근.
일 플러스
일 플러스 i의 켤레근 일 마이너스 i를 갖는다. 를 이 차 방정식 때 얼마 안 됐어 우리 한지. 음, 자, 쓰기 시켜야 되는구나 이거. 음. 자, 한 허근이 오메가면, 자, 그래서 일 번 바로 이렇게 하자. 일 번 무조건, 무조건 오메가의 켤레근, 이거 켤레근인 거 아시죠? 복소수 할 때 켤레. 무조건 이것을 근으로 갖는다. 자, 다시요. 한 근이 오메가이면 반드시 오메가바. 이거 켤레근이라고 얘기하죠. 켤레근을 갖는다. 켤레근을 갖는다라고 써보세요. 예쁘게. 그 한 근이 오메가면 무조건 나머지 한 근은 오메가바. 한 근이 오메가바면 나머지 근은 오메가예요. 무조건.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 생각나야 돼 자꾸. 자, 요게 첫 번째. 무조건 오메가 바를 근으로 갖는다.
자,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것도 이제 따라올게요. 그러면 아까 문제 풀어보셨겠지만 일 번 풀어봤던 거, 누군가의 한 근이다 그러면 이걸 여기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대입할 수 있죠? 그래서 요 식이 나올 거예요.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는 영이다. 따라서 오메가의 세제곱은 일이다 라고 또 하나가 나왔을 거예요. 이렇게요. 자, 무슨 말 하나에 지금 뭐 두 가지가 나왔냐면 이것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는 표현에 의해서, 자, 요거 하나 나왔고 오메가가, 그 다음에 오메가의 세제곱은 일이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네, 이 한마디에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번엔 요걸 인수분해 볼게요. 요걸 인수분해하면 오메가 마이너스 일, 요거 삼 차식 인수분해 안 까먹으셨죠? 조금 전에 했었잖아요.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자, 안 보고 써보세요. 자, 인수분해 해보세요. 안 보고. 아, 빨리 고등학교 어디 가는지 되게 궁금하네. 그 계속 나오는 게 이제 일 년 겪었잖아. 이 그 뭐지? 선택 수업하고 이런 거 뭐, 그 학점 이수제로 바뀌면서 나오는 게 되게 불합리하다고 나오긴 하는데 너희 때도 안 바뀔 것 같고 일 학년 때 성적이 대입을 좌우해버리는 상황이 돼버렸어 지금 실제로. 일 학년 때가 그 뭐 단위수 에이비씨 말고 그 일 등급, 이 등급 만들어지는 등급제이기 때문에 일 학년 때 듣는 과목들 그 학교에서 시킨 대로 선택은 하긴 할 텐데 올 일 등급 나오면 인서울과 좀 중요 대학을 갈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거거든 이게. 근데 이 학년 돼서 내가 뒤집어야지 하면 일 학년 때 사십 개를 했는데 이 학년 때는 이십 개밖에 안 돼. 못 뒤집어. 무슨 말인지 알겠? 지금 이제 졸업도 했고 할 거고 하실 예정이고 이제 조금 공부해야 돼 진짜로. 그 중에 뭘 해야 돼? 다 잘해야지. <laughs> 그 중에 수학을 하면 기분이 좋아. 우리는 또 진짜 좋아 보여 기분이. 봐봐. 자, 준서가 서준, 서준이가 <laughs> 서준이가 영어 백, 국어 백, 사회 백이고 기분 좋죠 벌써? 수학 빵점을 맞았어. 애들이 뭐라 그럴까? 저 새끼는 노력파야. 겁나 암기 잘해. 이거야. 근데 서준이가 영어빵, 국어빵, 사회빵인데 수학 백이면 저 새끼는 머리가 좋은데 노력을 안 해. 어느 얘기가 듣고 싶어?
<laughs> 반응이 없네. 자, 죄송해요. 쓸데없는 소리에서. 어머니, 이거 제, 저 목소리 아니에요. 자, 요 식에서요. 이걸 인수분해 준 건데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오메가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메가가 일 되는 거는 만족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고만 성립해서 아, 또 나왔어. 여기에서 두 번째 우리가 이 한마디에, 그래서 이거 한마디에 아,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영이라는 식을 또 찾아냈어요. 이렇게 돼요. 요거 왜 안 되는지 아시죠? 왜 안 돼요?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실근이야. 허근이 아니니까. 이건 안 돼요. 요 식은. 자, 그 다음에 또 요거를 인수분해했을 때 모습이 얘랑 똑같은데, 얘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다 이해를 하나씩 해서 유도하고 나중에 외워야 돼. 이게 그냥 안 외워져. 유도해야지 외워져. 자, 여기에서 나온 게 요근들이라는 소리예요. 요렇게. 요게 허근을 갖잖아요. 그 허근 하나가 오메가고 하나가 뭐란 소리예요? 오메가가. 다시 요거를 판별식 써보면 영보다 작으니까 허근이야. 요거의 한 근이 오메가라고 놓은 거고, 그럼 켤레근 오메가 바를 가질 거예요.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결국 요 식에서 찾을 수 있는 게 두 근의 합. 다시 요거의 두 근이 얘하고 얘니까 두 근의 합 근계에서 얼마 돼요? 마이너스 일. 또 하나 찾은 거예요. 이렇게. 이런 것도 계속 물어볼 거예요. 또 하나 찾을게요. 이번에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 얼마 나옵니까? 일. 따라오셨나요? 이렇게 또 쓰셔야 돼요. 아직 안 끝났어요. 이게 되게 많아요. 지금 박스 친 것들이 외워야 될 것들이 되는 거예요. 유도 과정도 이해하시면 더 좋고. 요거가 이 학기, 아니 일 학기 중간고사 말고 기말 시험 범위에 속할 거예요. 얘는요. 지금 기말로 넘어온 거예요. 기말 첫 번째 중요한 문제가 이거든요. 이건 변별력 있어요. 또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 볼 건데, 자, 얘를 요식을 봐봐. 요식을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쓸게요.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죠. 맞아요? 그런데 가만히 봤더니 이 식하고 이 식하고 이렇게 비교해 봤더니 어차피 영으로서 같으니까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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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웠더니 얘랑 얘랑 같네. 그래서 하나 또 찾았어요. 자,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과 같구나 라고 찾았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러분이 외우셔야 될 게, 어이차, 유도가 돼야 돼요. 요거, 요거 박스 치는 거. 근데 어떻게 유도되는지도 영상 올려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박스 친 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외워져 있어야 해요. 자, 그 문제가 바로 사십구 번, 오십 번에 있어요. 도전 한번 해보세요. 일단 요거 먼저 해결하고 가볼게요. 사십구 번, 오십 번을 요걸 보고 한번 도전해 봅시다. 잘 안 되는 게 맞아. 이게 무슨 말인가 싶거든. 자, 대신 이거는 사십구 번, 오십 번을 얘를 보고 할 거예요. 자, 사십구 번이랑 오십 번은 조건이 똑같아요. 뭐냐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영의 한 근이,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 줬으니까 여기 있는 것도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지금요. 이렇게 된 거죠. 그래 놓고선 사십구 번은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의 네 제곱을 구하라고 했고요. 오십 번은요, 이건 좀 어려운 걸 하는 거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요걸 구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구하라고 했죠? 좀 어려운 거예요. 어, 소화가 안 될까? 아, 좋겠다. 열일곱 살. 이제 고등학교 가면 얼마나 좋을까. 와, 샬랄랄라 하고 다니고, 봄 되면 학교에서 급식 먹고 배 아프고 배탈 나고, 학교에도 앉아서 편하게 자고. 요즘에는 학교 책상 안에 이렇게 홈이 팔려 있는데 그 홈은 어디다 쓰는 거야? 그 홈은? 홈 팔렸지 여기.
네.
뭐 어디 뭐 해주는 거야?
모르겠어요.
어, 넌 뭐 했어? 아, 그래? 민서는 어디다 뒀어? 아, 침 뱉어? <laughs> 연필? 어. 자, 그럼 해볼까요 한번요? 자, 그러면 똑같으니까요. 결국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라는 거예요. 이걸 찾아낸 거예요. 오메가 세제곱. 그러면 얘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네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니까 얘가 일이에요. 여기 일 들어가니까 얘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됐고. 근데 우리는 또 뭐도 알고 있었어요? 이것도 알고 있었어요.
이거 알고 있었으니까 그럼 얘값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니까 넘기면 되죠? 그래서 얘는 답이 마이너스 이렇게 하자는 소리예요. 근데 이게 얘들을 유도하지 않고 저게 보이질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렵다는 거고, 이 정도 하면 중상위권. 그러니까 이제 내년, 내년에 올해구나. 올해 여름, 여름, 아니, 봄 지나고 나서 축제 끝나고 막 놀러 갔다 오면 이게 시험 범위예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오십 번 해볼까요? 자, 요거 찾으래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일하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오메가. 그래서 얘가 뭐가 됐어요? 마이너스 오메가. 자, 그 다음에 오메가 제곱은 정리해볼까요? 여기서 오메가 정립하면 이렇게 되겠죠? 저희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 오메가 더하기 일. 따라서 약분 약분 마이너스 일, 약분 약분 마이너스 일, 다 마이너스 일. 요게 요런 것도 이용해서 해보자는 거. 그러니까 지금은 오른쪽 걸 보여줬으니까 음 저거 이용하면 되겠네 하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쳐봐. 그래서 요게 유도가 돼야 된다는 거. 요게 여러분이 유도가 돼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게 이제 처음에 어려워해요, 일반적으로. 자, 이제 또 하나 더 해볼게요. 이제 정리할 거 마지막. 이것도 했으니까 뭐도 하냐면요, 세컨. 쟤만 나오지 않거든요. 뭐가 나오냐면 이번에는요, x의 세제곱 더하기 일은 영의 한 허근을 쟤랑 구, 그러니까 여, 어, 무조건 얘의 한 허근이 오메가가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기호로 표현한 거죠. 한 허근은 뭐라고 할까? 우리 새로운 문자 써볼까? 델타? 아니, 안 되겠다. 그냥 알파라고 하자. 알파라 하자. 한 허근을 알파라고 합시다. 한 허근이 알파일 때 오른쪽하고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써보세요. 이거의 한 허근이 알파일 때, 이거의 한 허근이 알파일 때. 글씨 마음에 안 들어.
쓸 거 많아요?
다 했어요, 이제. 어, 요거 쓴 것보다 좀 적어요. 빨리 할 거예요. 한 허근이 알파일 때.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일 번. 그쵸? 반드시, 반드시, 이게 무조건 반드시. 알파 바도 근이다. 요게 일 번. 똑같이 만들게요. 예, 알파 바도 근이다.
자, 이 번. 여기다가 오메가 넣어주니까 이 번. 아, 알파 넣어야 되겠다. 알파의 세제곱 더하기 일이 영이다. 알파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또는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 찾았죠? 알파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또 찾은 거예요. 두 가지 똑같은 방식이에요. 자, 이번에도 똑같이 요거를 인수분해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될 거고, 알파는 허근이니까 얘는 허근이 아니고 얘가 허근이니까 따라서 여기다가 알파 집어넣어주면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라고 나왔을 거예요. 똑같죠, 하는 요령? 어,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똑같이요. 또 사실 여기서 나오겠지만 한 허근이 알파, 나머지 한 허근이 알파, 근계에서 그쵸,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또 이렇게 찾았어요. 끝! 정리할 거 이제 다예요. 자, 얘보다 업그레이드가 세 번째 과정이 있는데 그건 지금 안 하고 다음에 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어디까지 할 거냐면 이십육 번까지 기다려 볼게요. 이십육 번까지. 도중에 하고 싶은 얘기들은 다 했어요. 이십육 번까지. 이십육 번까지 플리즈.